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분석할 경기는 MLB하고 NBA 두 경기씩 해서 총 4경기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월 27일 목요일이고요. 내일 경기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MLB부터 분석을 좀 할 거고, 오늘 분석의 컨셉은 좀 데이터를 기반해서 분석을 좀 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뉴욕 메츠 대 마이애미. 오늘은 마이애미가 승리를 했죠. 승리를 했는데 3연승을 달리고 있고 뉴욕 메츠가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준점이 방송할 당시에는 기준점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7.5점 정도로 7.5에서 8점 정도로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아마 7.5점 정도가 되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디그롬이 나오고 엘리저 에르난데스가 나오는데 둘 다 최근 방어율도 그렇고 출루율도 괜찮고 그래서 상당히 잘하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 이 경기에서 패턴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있냐면 디그롬이 나오고 마이애미랑 붙었을 때 대부분 오버였다라는 데이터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그롬이 마이애미를 상대를 할 때 평균 실점이 보통 한 2점에서 3점 정도 실점을 하고 있는데, 뭐 마운드를 내려간 이후에도 득점이 어느 정도 두 팀에서 나오는 부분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대부분 그렇게 오버가 좀 많지 않았나라고 좀 보여지고, 또 둘의 상성에서도 오버가 조금 더 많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참고를 해봤을 때는 오버가 좀 나을 것 같다. 언더보다는. 일단 기준점이 7.5면 그죠? 8점만 돼도 오버가 되는 거고, 최근에 또 승부치기 또 있고, 그리고 또 내셔널리그도 지명타자 제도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7.5는 조금 언오버 기준점으로 봤을 때 좀 낮은 감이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그래서 배당을 보면은 1.42, 3.13 배당인데, 사실 디그롬이 나왔을 때 승수를 잘 챙긴 건 아니죠. 왜냐면 디그롬의 승패를 봤을 때 2승 0패인데 그만큼 조금 디그롬이 나왔을 때는 좀 안정적인 경기가 좀 안정적이긴 하지만 반드시 승리를 했다고는 볼 수 없고, 그래서 이 배당도 사실상 큰 메리트는 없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데이터로 봤을 때 승패보다는 그냥 오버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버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미네소타. 그래서 오늘도 그랬지만 지금 이 두 팀의 대결에서는 언오버가 일단 8.5점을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직 확실한 점수는 아니, 이거 기준점은 아닌데 아마 이 정도 될 것 같고 8.5점 정도. 근데 이 둘의 대결에서는 최근 맞대결 6번 연속 언더가 나왔는데 그도 그럴 것이 저번에도 마에다가 나왔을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피안타율 자체가 상당히 낮습니다. 선발이 보시면은 베리오스의 작년 클리블랜드 상대로 타자들 상대로 피안타율 1.7, 그리고 1할 7푼이고 그리고 올해 1할 6푼 7리, 그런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클레빈저 역시 작년에 1할 7푼 5리로 괜찮죠. 근데 올해가 조금 높았는데 아직 표본이 적죠. 경기 수가 적었기 때문에 좀 내려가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 경기는 배당에서도 알 수 있지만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고 1, 2위 간에 박빙이 예상되는 경기로 좀 가는 게 갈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고, 그래서 승패는 좀 패스를 하고, 이 두 팀의 특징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점수가 플러스가 되는 팀들은 대부분 조금 점수를 좀 지킬 수 있는 팀들입니다. 리드를 하고 있을 때 쉽게 리드를 뺏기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점수를 좀 지킬 줄 아는 팀들이기에 좀 언더가 또 더 끌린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최근에 그런 투수들의 각 상대 팀에 따른 그런 피안타율도 상당히 낮다라고 봤을 때 8.5점 정도면 언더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NBA. 자, 이제 NBA도 거의 이제 또 플레이오프 1차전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죠. 자, 내일 밀워키 대 올랜도인데, 점점 이 배당도 그렇지만 이 핸디도 점점 커지고 있죠. 그만큼 이제 초반에 올랜도가 1승을 했을 때 이변을 일으켰지만 이제 어쨌든 내리 3패를 하면서 3승 1패가 된 상황이고, 이 핸디가 점점 커진다는 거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둘 간의 실력이 이제 백분위 발휘가 됐을 때 그렇게 나오지 않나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밀워키하고 올랜도하고 계속 붙다 보면은 결국에는 승수를 더 많이 가져가는 건 밀워키가 되겠죠. 근데 초반에 올랜도가 이겼던 것처럼 한 판만 붙었을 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만 점점 데이터가 쌓일수록 핸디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쿤보가 지난 경기 31득점을 했고 벤치 멤버에서도 41득점을 함으로써 압승을 했는데, 올랜도에서는 사실 벤치 멤버도 지난 경기 3명밖에 출전을 못했고 그러니까 8명이서 결국에는 경기를 다 진행을 했다는 건데 체력적으로도 힘들죠. 아무래도 부상이 좀 있다 보니까 올랜도가. 그래서 부세비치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 31득점으로 분전을 하고 있지만 아마 내일 경기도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고, 올랜도가 좀 미친 듯이 그런 3점이 터지지 않는 이상 밀워키가 조금 쉽게 경기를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언오버는 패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굳이 간다면 여기서는 밀워키의 마인승으로 14가 좀 크긴 하지만 경기를 지켜본 결과 이 14점도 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전제 조건은 그거예요. 올랜도가 3점이 터져야 된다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죠. 밀워키 수비도 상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는 마헨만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레이커스 대 포틀랜드. 이 경기 역시 3승 1패로 레이커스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이 배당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 릴라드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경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릴라드의 역할은 두 개죠. 득점과 수비인데 그 득점에서 이 팀 내 최대 득점을 하는 선수가 릴라드고, 반면에 수비에서도 상당히 잘해주는 게 릴라드, 3점 허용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잘 저지를 해줬던 게 릴라드인데, 릴라드가 빠진다고 하면 아무래도 그런 외곽에서의 수비가 조금 무너질 가능성이 높고, 외곽에서 수비가 안 된다는 거는 결국에는 인사이드에서도 수비가 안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 레이커스 승이 거의 확정, 물론 공은 둥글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 경기가 될 것 같고, 저번 경기처럼 레이커스가 135득점을 했는데 그런 정도의 점수를 득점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좀 보여지고, 쉽지는 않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핸디가 또 14, 똑같이 14죠. 밀워키 경기처럼 14인데 프렌 말고 마인으로, 레이커스 마인으로 가거나 오버를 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수비 부분에서 좀 공백이 생기고 하면 약간 점수차가 벌어지면 약간 garbage처럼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오버 혹은 마인으로 갈 건데, 뭐를 갈지는 한번 조합픽에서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소통방에 오셔서요, 매일매일 스포츠 조합픽 받아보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분석을 좀 이어갈 거고, 오늘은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 국내 경기가 또 취소가 될 확률이 높죠. 그래서 국내 야구 경기는 분석을 방송은 하진 않지만 조합픽으로는 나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